기도합니다. 아멘. 어린이와 하나님의 나라라는 주제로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그 복음서의 내용을 보면 일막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적과 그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또 가르치시는 그 권능으로서 권위 있는 분이심을 예, 알려주었다면, 이막에서는 일막에서처럼 예수님의 그 이적과 기사가 드러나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장면이 대부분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자로서 걸어가는 그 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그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결혼을 어떻게 정의하셨는지 제자들에게 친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과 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또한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누가 큰 자인지 또한 설명을 해주시고, 그리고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이 진정한 제자인지를 보여주며 이막이 예, 마무리가 됩니다. 이러한 것을 보면 이막은 제자도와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기독교를 이해하기 위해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마가복음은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그 나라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지만, 우리가 주일마다 마태복음을 들어서 알고 있지만 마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용어 대신에 하늘나라 이렇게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을 대상으로 복음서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바로 하늘이라는 이런 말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비슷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즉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처음으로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흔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생각하면 장소적인 개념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이 절대적으로 틀린 것은 아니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복음서의 내용을 보면 이런 그 장소적인 그 개념보다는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다라는 그 개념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료해 주시는 그 장면이라든지, 또는 사탄에게 사로잡혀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을 구원해 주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는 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이 없고 또 사단의 속박으로 고통당하는 자가 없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고 있음을 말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사역으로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다스림과 통치가 있는데 왜 여전히 우리의 삶은 불완전하며 고통을 당하며 왜 우리는 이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선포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지만 아직 그 나라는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는 것은 아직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분명히 예수님은 사탄의 권, 사탄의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에게 치명적인 그 패배를 안겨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사탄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멸망할 자기만의 나라를 구축하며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며 공격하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사탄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에서 근신하라, 깨어 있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며 때로는 시험을 주고 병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여러 가지 질병도 주지만 그 사탄의 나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의 나라는 우리를 더는 괴롭히지 못하고 질병도 슬픔도 고통도 더 이상 우리에게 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오심으로 모든 것이 완전히 회복되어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천국에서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루어지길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바쁘게 사역하실 때 부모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아마도 부모들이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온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기, 주시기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 가운데 예수님 앞에 자신들의 자녀를 데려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대인의 그 관습을 보면 속죄일에 어린아이를 랍비에게 축복받도록 데려오는 그 관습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관습을 배경으로 본다면 부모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를 데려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때가 아마도 속죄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곳에서 그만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어린 아이를 데려온 사람을 어떤 이유로 꾸짖었는지 자세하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유대인의 관습에 의해서 제자들의 행동을 보면 제자들이 지금 하는 행동은 조금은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왜 제자들은 그러한 행동을 했느냐는 거죠. 십사 절 말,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를 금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예수님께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와 어린아이들이 관계가 있다고 바라보고 있는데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어린아이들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보는 이 생각의 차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생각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아마도 그들의 그 메시아관과 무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제자들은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오신 진정한 목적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길은 예수님께서 인자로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그들은 순종했을까요? 아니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인자로서 걸어가는 그 길을 인정하지도 않았고 반대하며 또는 예수님을 꾸짖기까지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제자들의 사고에는 고난을 받는 그 메시아 사상은 존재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들의 그 생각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냐면 승리의 메시아, 군사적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온 어린아이들을 반대한 이유가 어느 정도 설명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은 군사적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군사적으로 성취되어야 한다는 그러한 사고를, 그러한 생각을 이 제자들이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를 데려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그들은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의 시대적 상황을 보면 그들은 로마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한 독립전쟁을 생각하고 있었고 또 승리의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복전쟁을 앞둔 그 상황에서 어린아이를 데려온 사람들을 전혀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려온 그들을, 그 어린아이를 꾸짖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의 행동을 보시고 분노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단순한 그 분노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정체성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그 제자들, 그 제자들의 그 무지 때문에 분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그 제자들의 사고를, 잘못된 그 고정관념을 바꿔주기 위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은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를 통해서 설명하시는 이유는 아마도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있지만 고대나 지금이나 어린아이를 바라보는 그 시각은 바뀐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고대가 더 어린아이가 살아가기 힘든 상황이었죠. 예를 들면 로마의 그 가치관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자식이 조금은 부족하거나 병이 있거나 하면 아버지의 권위로 자식을 노예로 팔아버리는 경우도 있고 죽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경우는 없지만 부모가 어린아이를 가르치는 대상으로 생각하는 그, 그런 부분은 똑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그들에게 어떠한 사고나 무엇을 판단하는 근거가 그들 스스로 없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아이들이 조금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 자신은 조금은 헌신해 나가면서 여러 가지를 배우도록 헌신하는 경우를 보게 되죠. 때로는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기보다는 부모가 판단하고 좋은 것으로 판단하면 그것이 그 아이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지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지 생각하지 않고 어른의 생각과 가치관을 그 아이에게 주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이러한 자신의 습성을 쉽게 깨닫지도 못합니다. 자신의 한번 생겨난 고정관념이라든지 그 가치관은 잘 바꾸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제자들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을까요? 어린아이들에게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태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떤 태도를 소유하고 있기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때 당시에 인정받지도 못하고 사회적 약자인 그 어린아이의 태도를 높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어른을 보면, 저를 보더라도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돌아가는 것이 무엇일까요? 계산입니다. 이 계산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선택하면 얼마나 손해를 보고 또 이것을 선택하면 내가 얼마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 그 위기의 순간에도 순간적으로 계산합니다. 계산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어린은, 어른은 자기의 주관이 확실하기 때문에 때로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있는 그대로 믿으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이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의 근거에서 그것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다릅니다. 아이들은 언제나 사람의 말을 있는 그대로 대부분 받아들입니다. 물론 아이 중에는 정말로 영악하고 조금은 특별한 아이들도 있지만 그런 아이들도 자세하게 조사해 보면 그러한 경향이 생기게 된 일차적인 원인은 바로 어른한테 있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 어린아이처럼 있는 그대로 단순하게 믿지 않고서는 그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어린아이의 그 순수함과 그 순수한 마음과 단순함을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움에 있어서는 고정관념이 없어야 합니다. 배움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이 항상 유리한 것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한쪽에서도 유익한 쪽을 줄 수 있기에 항상 열려있는 자세와 배우려는 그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어린 아이라고 해서 그들에게 배울 점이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어린아이들이 순수하게 세상을 바라보듯이, 바라보듯이 우리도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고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른 세대가 어린아이들에게 배워야 할 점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세입니다. 아이들은 순수하며 맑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얼음이, 어른이, 어른, 아이들은 얼으면 웃고 우리가 화난 척을 하면 울려고 하는 모습을 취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얼마나 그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어떻게 반응하는지 바로 이 어린아이의 자세를 통해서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작은 것을 주어도 웃는 그 어린이들의 그 모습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우리처럼 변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이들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부모는 아이들이 지금 나 때문에 누릴 것을 충분히 누리지 못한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자책감을 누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의 성장 과정을 보면, 저의 성장 과정을 보면 꼭 물질적인 풍요가 긍정적으로 좋은 영향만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가장 넉넉하게 물질적인 풍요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환경과는 상관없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물을 가장 많이 사주기 때문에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죠. 자기에게 관심과 사랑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가 부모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임을 느끼기 때문에 그 부모를 사랑하며 또 자기의 삶에 만족을 느끼는 겁니다. 부족한 삶에도 불구하고 항상 감사하며 찬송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아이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아이들이 변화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이죠. 아이들처럼 예수님께서 전하신 그 말씀대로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자세와 태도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그분을 인정하는 자들에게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지라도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no가 아닌 yes를 할 줄 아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우린 주일 오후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말씀을 배웠, 배웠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솔로몬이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한 것은 세상의 물질적인 축복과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표이어야 하고 또 우리가 어린 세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신앙의 유산입니다. 바로 그러한 자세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다라는 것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며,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힘들어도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통해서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